이 요리는 무엇일까요? 새우 소스를 곁들인 새우 파스타. 지금 시작할게요. 먼저 마늘과 양파를 다져주세요. 파프리카는 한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먼저 팬에 기름을 두르고 마늘부터 볶아줄게요. 마늘이 숨이 죽으면 양파와 파프리카를 넣고 볶아주세요. 믹스 허브를 한 큰술 넣고 볶아주도록 합니다. 새우 머리를 넣고 으깨주면서 볶아줍니다. Potato masher를 사용하여 새우 머리를 잘 눌러줍니다. 물을 한 컵 넣고 센 불로 끓여줍니다. 매운 것을 좋아하시면 페페론치노를 넣어주세요. 토마토 페이스트를 한 큰술 넣어줍니다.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춰주세요. 핸드믹서기로 충분히 갈아준 뒤 체에서 걸러주세요. 이제 파스타를 만들어 볼까요? 물이 끓으면 소금을 넣고 면을 칠 분 동안 삶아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마늘부터 볶아주세요. 마늘이 충분히 익었으면 새우를 넣고 볶아줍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주세요. 조개 스톡이나 면수를 십사 온스 넣어주세요. 물이 끓으면 면을 넣어주세요.
새우 소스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소금, 후추로 간을 해주세요. 파스타의 농도는 파마산 치즈나 버터로 맞춰주세요. 접시에 이쁘게 담아주세요. 새우 향기를 가득 담은 새우 파스타 맛있게 드세요.